그 방송 중에 이런 질문을 좀 하시는 분이 계신데, 버스 어떻게 탑니까? <laughs> 거대보스 레이드 버스 어떻게 탑니까? 라고 하시는데, 제가 정말 단적으로 단적으로 미리 말씀드립니다. 어, 미리 말씀드려요. 버스는 본인이 일 인분 안 되면 거대보스 레이드 가는 게 불가능합니다. 민폐입니다. 안 가는 게 맞아요.
시오드누님 구독 감사합니다.
그런데 굳이 내가 가야겠다. 내가 그 상류층 애새끼들 거대보스 레이드 도는데 나도 한번 맛 좀 보자. 어? 씨발 너만 하냐? 거대보스 레이드 나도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일단 자기 카드를 보세요. 일단 카드를 보시고, 예, 코믹스 카드 가시면요, 어떤 게 있냐면요, 카드 효과 보기가 있습니다. 여기 가서 추가 관통 피해가 어, 팔 퍼센트 미만이다. 그러면은 가급적이면은 안 가는 게 맞습니다. 진짜 진짜 안 가는 게 맞아요. 근데 나는 존나 어, 한번 가보고 싶다. 내가 좀 더 남들보다 좀 사 티어를 좀 빨리 찍고 싶습니다. 제가 개념 있게 한번 버스 한번 타보겠습니다. 저 할 수 있습니다. 뭐든지 시켜만 주십시오. 라고 하신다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일 좋은 방법. 대기실에 들어간다. 딱 대기실에 들어갑니다. 딱 패기 있게 개념 덱을 딱 장착합니다. 물론 티어 쓰리여야 됩니다. 물론 티어 쓰리로 개념 있는 덱을 딱 장착을 해주세요. 딱 무기 전문가, 어? 딱 이렇게 하고, 아, 무기 전문가 좀 그렇게 이렇게 개념 있게 물리 리더, 딜러, 버퍼 딱 이렇게 추가. <laughs> 이거는 방장이 나쁜 거야. 이건 방장이 나쁜 새끼인 거야. 어, 이건 진짜 방장이 잘못된 겁니다. 예, 저 개념 덱 갖고 왔어요. 개념 덱을 갖고 왔는데 이렇게 자른 겁니다. 이거 저거 억울해요. 다시 한번 try 해보겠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거는 방장이 잘못된 거야. 덱 제대로 갖고 왔다니까? 자, 어때? 어때? 반응이 없는데? 아무튼 이렇게 개념 덱을 갖고 오면 안 자르는 경우도 있다. 왜 자르느냐? 라고 한다면 본인이 조합도 개판으로 갖고 왔기 때문이에요. 개판 조합이 뭐냐? 진짜 사람들 역겹게 만드는 개판 조합. 막, 어? 어떤 거 있어? 뭐, 제인 포스터. 아, 제인 포스터는 좀 그렇고. 뭐, 이렇게 티어 쓰리 뭐 말도 안 되는 조합. 어, 이런 거. 뭐, 리더 효과 개무시하고 버퍼 뭐 딜러가 누군지도 몰라. 이런 조합을 갖고 오면은 당연히 킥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? 리더, 버퍼, 딜러의 개념도 모르는 놈이 무슨 도르마무를 하겠어. 안 봐도 관통 이 퍼센트 미만이라는 거에 내 손가, 손톱을 건다. 어, 진짜 이런 수준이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개념 있게, 진짜 내가 티어 쓰리밖에 없을지언정 개념을 챙기고 가야 될 거 아닙니까? 개념을. 그래서 개념 있게 챙긴 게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대로 어딨어? 뭐 시얼크 리더를 딱 갖고 가서, 어? 시프 버퍼 말고 태스크 마스터 버퍼 딱 끼고, 거기에다 이제 티어 쓰리 딜러 누구 있을까? 누구 넣을까? 뭐 예를 들면 뭐 앤트맨 이게 칠십 레벨, 칠십 레벨을 딱 끼고 가면은 사람이 고민한다고. 방장이 고민을 해. 아, 이 새끼 그래도 개념 덱인데? 하, 그런데도 자르는 사람 있어요. 그런데도 자르는 사람 있단 말이야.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돌파를 해야 되는가? 내가 관통이 낮, 낮지 않다라는 걸 최대한 어필을 하려면, 어떻게든 버스 타려면은 삼 티어 갖고는 답이 안 된다. 그럼 어떻게 해? 팔십 레벨. 팔십 레벨 각성 또는 삼 티어로 가는 거야. 딱 이렇게. 어? 그래도 이 새끼 팔십 렙이고 조합은 좀 알맞게 됐어. 이러면 하, 이 새끼 좀 냄새 나긴 하지만 괜찮아. 그래도 뭔가 이 새끼 아는, 뭔가 아는 새끼인 것 같아. 딜러가 팔십이잖아. 어, 이러면은 한번 데리고 가도 되지 않을까? 어, 이런 식으로 가서 딱 이 게임 한단 말이야. 딱 이렇게 들어가갖고 어떤 플레이를 하는가 보세요. 이거 꼭 보셔야 됩니다. 어떤 플레이를 하는지. 괜히 가갖고 쌍욕 먹지 말고 도르마무 딱 들어가갖고 이 긴장감 있을 상황에, 이 긴장감 있는 상황에서 그냥 막 무빙 치면 안 됩니다. 딱 리, 버퍼 바꿔갖고 최대한 피하면서, 최대한 안 맞으면서 딜, 최대한 안 맞으면서 딜을 하면서 무빙을 계속해줘요. 이게 브레스 있는데 막 이게 개딜하지 말고 보면서 피해줘. 어, 피하고 이게 피해주면서 딜할 수 있는 거 최대한 딜을 하면서, 어, 요런 식으로 게임을 즐기셔야지, 괜히 또 버스 타러 갔다가 뭐 난리치면 진짜 큰일 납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일 인 방으로 와갖고 안 보이는데 꼭 끝나면 고마워요. 고마워요 꼭 날려줘야 돼. 안 그러면 괜히 난리 납니다. 그리고 괜히 와갖고 아 이제 들어왔으니까 아 이제 난 들어왔다 배째 이러면서 가만히 있거나 먼저 들어가갖고 이렇게 브레스 이렇게 와가지고 맞고 이게 뒤져가지고 그냥 누클하지 마시고 끝까지 자기가 딜에 도움이 안 되, 안 되더라도 끝까지 이게 딜을 넣으시면서 팀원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누가 버스 태우는 거에 대해서 누가 그게 불만을 갖겠습니까? 예, 개념을 챙기고 게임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.